수분 저류 또는 체액 저류는 전 세계의 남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며 삶의 다양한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다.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부위는 발, 발목, 손 또는 복부이다. 그렇다면 체액 저류의 원인은 무엇일까? 인체는 대략 70%의 액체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나 체액이 순환되지 않고 전신의 균형 잡힌 방식으로 분배가 되지 않는다면 몇 가지 결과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체액을 조절하는 주된 기관은 신장이기 때문에 신장에 문제가 생기면 체액 저류가 발생할 수 있다. 체액 저류의 원인 이는 다양한 요인의 결과로 발생할 수 있다. 체액 저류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흔히 볼 수 있지만 그들은 그 원인이나 방지를 위해 적절한 조처를 하는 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다. 다음에 체액 저류 현상이 나타났을 때 예방하거나 올바른 치료법을 찾을 수 있도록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환경적 요인. 과도한 열은 혈관에서 체액이 흘러나오게 하는데 조직은 이를 완전히 흡수할 수 없다. 같은 자세로 오랜 시간을 보내는 직업을 갖고 있거나 장시간 앉아 있어야 하는 긴 여행을 하는 경우에는 체액이 쌓일 수 있다. 우리가 바깥 온도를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은 명백하기 때문에 매일 수분 섭취량을 늘려 신체를 도와보자. 더 읽어보기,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5가지 운동 습관에 관련된 요인. 과도한 소금과 적은 단백질을 포함한 식단은 증상을 발전시키기에 완벽한 조합이다. 과도한 나트륨은 체내 수분을 조절하는 과정을 바꾼다. 신체 활동을 거의 하지 않는 생활 방식 또한 몸 전체에 체액을 축적한다. 좌식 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 문제로 고통을 받을 확률이 높다. 짧은 산책을 하거나 팔다리를 스트레칭하거나 유산소 운동을 해보자. 이 모든 방법이 전신에 있는 체액을 움직이게 할 것이다. 호르몬 원인. 생리는 대개 체액 저류를 수반한다. 이로 인해 여성들은 며칠 동안 이 증상과 복부 염증을 경험할 수 있다. 대체로 이는 일시적인 문제이며 우리가 할 방법은 거의 없다. 임신 중 여성들은 호르몬 변화의 결과로 체액 저류를 경험하는 경향이 있다. 그 결과 많은 사람이 손에 낀 반지를 빼게 된다. 발, 손 또는 얼굴에 염증이 생기는 것 또한 매우 흔한 증상이다. 가장 좋은 방법은 활동적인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다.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마시고 소금 섭취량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
더 읽어보기, 생리가 늦어지면 걱정해야 할까? 기타 질환으로 인한 요인간 경변은 간을 통해 수분이 순환하는 것을 어렵게 만든다. 따라서 복부 및 하반신에 수분이 저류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체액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없기 때문에 심장 문제뿐만 아니라 신장 문제 또한 특정 부위의 부종을 유발할 수 있다. 우리가 위에서 설명했듯이 신장은 소변을 통한 수분 제거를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이 과정이 바뀌면 체액은 기타 부위에 저류될 수 있다. 상호보완적인 치료법을 사용할 수 있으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수적이다. 환자가 체액 저류를 받아들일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약물 치료의 이뇨제 또는 특별한 식품을 기반으로 한 식단도 함께 섭취할 수 있다. 약물의 부작용에 따른 발생 코르티코이드 기반의 약물, 일부 항염증제 또는 당뇨병과 같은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을 복용하면 부작용으로 체액 저류가 발생할 수 있다. 이 증상을 개선하려면 충분한 단백질이 들어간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요리를 할 때 소금을 적게 사용해야 한다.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기 위해 매일 산책을 해야 한다. 그뿐만 아니라 매시간 의자에서 일어나 다리를 스트레칭하는 것도 좋다. 많은 회사는 직원들을 위해 근무 시간에 매일 몇 분간 운동하는 시간을 마련해두고 있다. 매일 특정 시간에 사무실을 벗어나 15분간 운동을 해보자. 휴식의 경우에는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하는 것이 중요하다. 혈액이 더 쉽게 흐를 수 있도록 발밑에 쿠션을 깔아보자. 습관을 바꾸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체액 저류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의사와 상담을 하는 것이다. Let's Black as Y.